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어디겠습니까? 이곳 그냥 이렇게 한번 젖혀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막아올 텐데요. 이곳을 막았을 때 여기 젖혀간 돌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곳으로 연결을 하면 물론 백이 이런 식으로 일선만 내려 빠준, 빠져준다면 흑도 이곳을 두는 바람에 백이 결국엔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지금 이곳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게 돼요. 오궁도화 형태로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이 여기서 여러분 어떻게 두는 수가 있죠? 그냥 젖혀가는 수가 있죠. 흑이 이곳을 또 젖혀오더라도 여기서는 이미 빅이 만들어졌죠. 흑이 이곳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는 그러한 빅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곳은 흑이 백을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장면에서 많은 분들이 젖혀놓고 막으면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정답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쉬워요. 그 이유는 이곳을 연결을 하면 흑도 연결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히면 이게 빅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나중에 이런 식으로 오궁도화를 만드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백이 잡혀 흑이 성공처럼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요, 또다시 백도 버텨가는 수가 있죠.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요, 이곳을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이거 때려내고 여길 끊어가는 수는 먼저 단수 쳐서 흑돌이 먼저 잡혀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도 지금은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백이 지금 여기서 단수를 칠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반대쪽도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처럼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서 여기 있는 백일곱 점을 잡아서 마치 성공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문제는 여기 백돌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갔기 때문에 이 수순 정답이라고 말하기에는 약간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까지 모두 잡는 것이 정답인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젖혀가는 수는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바둑 공부 조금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곳으로 딱 집어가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참 쉬운 장면입니다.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았죠. 하지만 여기서는 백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단수 쳤다? 그러면 흑도 여길 끊어가려고 할 텐데요. 여기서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으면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까지는 가능하지만 백이 또다시 변으로 밀고 나가서 이렇게 한 집을 만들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이곳을 막아가는 것은 오히려 잡으러 갔던 흑돌이 잡혀버려서 흑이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치 이곳 찝어가는 수가 정답처럼 보였지만 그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넉 점으로 키워서 이곳을 끊는 수가 좋아요. 아니, 이렇게 두게 되면 당연히 백이 이렇게 두어서 단수치고 이으면 단수 쳤을 때 때려내서 이거 번개사국 모양으로 백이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요, 여러분, 흑에게 정말 엄청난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가 됩니다. 자, 일단 백이 이렇게 단수 칠 수는 없어요. 흑이 여길 때려내는 순간 이곳을 내려 빠지더라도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흑 넉 점을 잡는 것은 물론 흑 넉 점을 잡았지만 흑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백돌을 단수치면 이곳이 지금 옥집이에요. 그래서 여길 연결하면 지금처럼 치중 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곳 이렇게 젖히고 백이 이곳을 두면 연결하고 이렇게 젖혀서 이런 식으로 빅을 만들어서 끝내기 하는 것이 정답처럼 생각하기가 참 쉬워요. 실전에서는요. 하지만 여기서 또다시 이곳을 젖혀놓고 이렇게 막아오면 이곳 내려 빠지는 수, 사실 이러한 수가 실전에서 딱 보이면 정말 기분이 좋기는 한데 이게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다면 이 수순이 기분이 좋은데 묘하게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이거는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백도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끊어가면서 변신하는 수가 있죠. 이곳을 끊을 수는 있는데 또다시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흑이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뒤에서부터 백일곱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백이 알기 쉽게 이렇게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이미 변에 있는 백돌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갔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빠지는 수는 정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곳을 이렇게 찝는 수가 정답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약점이 있어서 연결을 하면 흑이 넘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흑이 이렇게 끊어갔을 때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으면 이렇게 두 개 되어서 여기 있는 백일곱 점만 잡아도 이게 어디겠느냐라고 수읽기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 있는 백돌을 통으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또다시 왠지 이런데 막아가는 것은 먼저 흑돌이 잡히니까 곤란하죠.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순 역시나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말 온갖 고정관념을 깨부시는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넉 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곳으로 끊었다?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무조건 이곳에서 단수 쳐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수가 왜 정답으로 생각을 안 하시냐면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알기 쉽게 단수를 쳐주면 백이 잡는 순간 이 형태는 번개사국 모양으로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당연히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멋진 그러한 묘수를 발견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입니까? 지금처럼 이곳에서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을 끊었다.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면 흑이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혔죠. 그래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넉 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요. 이땐 흑에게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죠? 이렇게 타고 넘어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곳 연결하면 지금처럼 급소 치중을 가는 순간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